유야, 유야 좀 이상한데? 그치? 응. 그치, 눈에 보이게. 응. 좀 내려야지. 좀 내려야지, 왜. 어. 응.
쭈쭈쭈쭈쭈 안에 있어요. 쭈쭈쭈쭈. 안에 있어요.
야, 움직여야지, 그거를. 야, 찍찍이로 움직여. 야, 찍찍이 움직여. 어. 어. 살짝 얼굴에 갈, 갈듯 말듯 하게 해야지. 어. 다시 가까이 가야지. 유야, 네가 가까이 가야 된다니까. 그치. 살짝, 그치. 눈 잡힐 듯 말 듯 살짝 빼봐 또. 응.
안 보여요. 한 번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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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한 번.
왜 아빠 채 줘봐. 아빠 채 줘봐봐. 찍찍이 채 줘봐봐. 어, 그렇지. 그렇지. 야, 거기 있어. 야, 여기 거기 있어. 그치. 찍찍이 만, 아니, 어, 만져. 어.